첫 번째 소식은요. 악플 선처 없다입니다. 가수 신화 앤디 씨의 아내가 본인의 SNS에 이제 도 넘은 악플들을 공개를 하면서 악플러들에게 아주 강경 대응을 예고했다는 소식입니다.
앤디 씨의 아내의 도를 넘은 악플이다. 어떤 내용입니까?
네, 앤디 씨의 아내는요, 15일 자신의 SNS에 이 같은 메시지를 공개했습니다. 나쁜 글을 보게 해서 죄송하다라는 글과 함께 내용을 공개한 건데요. 일단 자신의 부모님을 향한 이 원색적인 욕도 있었고요. 그리고 입에 담기도 거북한 막말, 성희롱 등 정말 앤디 씨 부인을 향한 무차별적인 악플이 달려 있어서 충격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네, 모르는 사람에게 정말 입에 담지도 못할 끔찍한 얘기들을 들었을 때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그러니까요. 그 나쁜 글을 저도 이제 그중에 단 하나만 확인했는데도 아, 이걸 내가 받았다면 싶을 만큼 정말 어마어마한 내용이더라고요. 앤디 씨 아내가 정말 마음고생이 컸을 것 같은데 사실 그래서 처음에 이런 악플을, 도를 넘은 악플을 받았을 때 나 신고할 거야 다짐을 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또 막상 내가 신고를 하는 게 남편의 팬들을 공격하는 것 같기도 하고 남편에게 폐를 끼칠까 이런 생각에 아유 말자고 접었다고 해요. 신고하지 못했고 그래서 차라리 아이고 그래 무플보다 악플, 그러니까 무플보다 악플이 낫다 이렇게 좋게 생각하려고 했고 아예 메시지창 확인하지 않으려고 했고 이렇게 노력을 하긴 했는데 말이 보통 이 칼보다 예리하고 위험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 말 같지 않은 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려고 노력에 노력을 했지만 그래도 한 번 이 읽은 이 말은 그때마다 이렇게 마음이 무너졌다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강력한 조치를 취하겠다 이렇게 결심을 한 거군요.
네, 맞습니다. 앤디 씨 아내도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웬만하면은 내가 감내를 해 나가겠지만 이 글을 보시고도 도가 지나친 언행을 계속하신다면 그동안 모아둔 자료를 취합해서 이제는 정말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강경 대응 입장을 정확히 했습니다.
네, 근데 앤디 씨 아내뿐만 아니라 사실 연예인들은 굉장히 오랜 시간 예전부터 악플로 고통을 받아왔었거든요. 악플과의 전쟁 이게 끝날 수 있을까요?
최근에 이제 사망한 어떤 여자 가수도 이게 결코 뭐 극단적 선택은 아니었지만 갑자기 기절을 했는데 그 가수도 오랫동안 악플로 시달려왔다 그런 얘기가 있었고 또 가수 보아 씨도 지금 똑같은 상황에 나 너무 오랫동안 악플에 시달렸어요. 저도 법정 대응 나서겠습니다. 요즘 이런 일들이 좀 많습니다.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닌 어떤 고질병과도 같은데 심지어 이제는요 악플 다는 거에서도 넘어서고 있어요. 이 개인 방송들의 그러니까 말하자면 악플에 달았던 그 내용이 개인 영상의 제목으로 너튜브 등에 그냥 나오는 거예요. 그냥 그 악플이 제목이 되는 가짜 뉴스일 수도 있고 루머일 수도 있어요. 이런 걸로 심지어 그럼 이게 뭘까요? 많은 분들이 어머 이게 진짜야? 하고 보면서 그 이제 개인 방송 하는 사람한테 이게 돈벌이까지 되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이게 정말 언제 끝날까 끝이 보이지 않는 상황인데 그래서 지금 최근 이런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연예인이 이런 악플로 인해서 심리적인 뭐 마음 이런 또 아니면은 어떤 경제적인 피해를 받다면 그 악플러도 그에 걸맞은 합당한 처벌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법이 좀 만들어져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법이 만들어지기 전에 우리가 그런 얘기하죠. 요즘에 상담원 이렇게 전화 받으면 이분도 당신의 가족일 수 있다. 연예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다 가족이고 누나고 동생이고 언니고 남편이고 이럴 수 있다는 거 조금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연애 소식 전해주시죠.